교도소에서 온 편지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라며 제5화 붉은 날의 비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담배 연기로 하루하루를 버텨가던 나는 일상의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독방의 사각형 공간이 점점 더 좁게 느껴졌고 벽에 둘러싸인 채로 보내는 시간들이 나를 질식시키고 있는 것만 같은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담배 한 개비로 얻는 10분의 평화로는 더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더 필요했습니다. 며칠을 고민하고 보안과장 면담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강도우미를 불러 나의 의중을 말했습니다. 소지야, 보안과장 면담 좀 하자. 신청서 가져와봐. 강도우미에게 말을 전했을 때 그의 표정이 묘하게 변한 것이 감지되었습니다. 궁금함과 걱정이 섞인 표정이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요? 답답해서 그래. 아, 네. 주임님께 말씀드리고 가져다 드릴게요. 사실 보안과장 면담을 신청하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나의 존재가 더 드러나게 될 것이고 관심을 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독방에서만 썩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강 도우미가 가져다 준 보고전 신청에 따라 보안과장 면담 신청서를 작성해서 강 도우미에게 주었습니다. 강 도우미는 광구 주임에게 가져다 주었고 광구 계장의 결제 후 보안과장에게 전달되었을 겁니다. 이틀 후 면담 허가가 나왔습니다. 보안과 사무실로 호출을 받았을 때 나는 오랜만에 독방 밖의 공기를 마셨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보는 풍경들이 새로웠습니다. 비록 같은 교도소 아니었지만 독방의 답답함에서 벗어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조금 나아졌습니다. 보안과장은 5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회색 머리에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분이었지만 의외로 친근한 미소를 지으며 나를 맞았습니다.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로 면담을 신청했나요? 저는 미리 준비한 말을 꺼냈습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독방에만 있으니까 미칠 것 같아요. 출역을 시켜주실 수 없을까요? 보안과장은 잠깐 나를 바라보더니 파일을 뒤적였습니다. 아마 내 신상을 확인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감 온 지 얼마 안 됐네요. 네, 하지만 이전 교도소에서도 6개월 동안 독방 생활을 했습니다. 더 이상은 견디기 힘듭니다. 이감 사유가. 그는 파일을 보며 말을 멈췄습니다. 아마 내가 왜 이감을 왔는지 파악한 것 같았습니다. 일단 기다려보세요. 네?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리를 만들어 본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출역은 보통 자리가 있으면 바로 배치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굳이 자리를 만든다는 표현을 쓸 이유가 있을까요? 어떤 자리 말씀이신가요? 일단 기다려보세요. 곧 연락드릴게요. 보안과장의 애매한 답변에 더 묻기는 어려웠습니다. 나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면담을 마쳤습니다. 독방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는 계속 그 말을 되씹었습니다. 자리를 만들어 보겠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했지만 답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강 도우미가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기다려보라고 하네. 아, 그렇군요. 그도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아마 교도소 내부의 복잡한 사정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담배를 피우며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교도소 전체에 소란이 일었습니다. 내일 큰 행사가 있답니다. 강 도우미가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무슨 행사? 외부에서 위문 공연을 온대요. 지역 예술인 협회에서 오는 거래요. 규모가 엄청 크다고 하네요. 위문 공연. 교도소에 들어온 이후로 처음 들어보는 얘기였습니다. 이전 교도소에서는 그런 행사가 없었거든요. 누구나 참석할 수 있는 거야? 네, 희망자에 한해서요. 아저씨도 신청하세요. 구경거리가 될 거예요. 나는 잠깐 망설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나가는 것이 안전할까요? 하지만 톡방에만 있던 나에게는 새로운 자극이 필요했습니다. 알았어, 나도 신청해. 좋은 선택이에요. 다음 날 오후 교도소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각 사동에서 재소자들이 줄을 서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그 줄에 합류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많은 사람들이 신기했습니다. 다들 평소보다 들뜬 표정이었습니다. 공연장은 외부 교회에서 지어준 넓은 교회당이었습니다. 들어가는 순간 그 규모에 압도당했습니다. 천장이 높고 스테인드 글라스로 장식된 아름다운 공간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종교 행사나 교육 프로그램이 열리는 곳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무대가 설치되어 있고 조명이 화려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의자들이 질서 정연하게 배치되어 있고 재소자들은 사동별로 구역을 나누어 앉았습니다. 나는 뒷자리 구석에 앉았습니다. 가능한 한 눈에 띄지 않는 위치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경계심을 늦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무엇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오후 2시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지역 예술인 협회에서 온 연주자들과 가수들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클래식 연주부터 가요, 전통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재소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박수와 환호성이 교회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오랫동안 이런 문화적 체험을 하지 못했던 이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나도 처음에는 경계심 때문에 불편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공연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 중년 여성 성악가의 아리아가 시작되었을 때는 교회당 전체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그 아름다운 목소리가 높은 천장에 울려 퍼질 때 나는 잠깐이나마 이곳이 교도소라는 사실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바깥 세상의 공연장에 앉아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공연은 약 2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 곡이 끝나고 연주자들이 인사를 할 때 재소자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정말 좋았네요. 옆자리에 앉았던 재소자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네, 정말 좋았습니다. 나도 진심으로 동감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공연이 끝난 후가 문제였습니다. 사동별로 질서 있게 퇴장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복도가 매우 어수선했습니다. 각 사동의 재소자들이 뒤섞이면서 일종의 인파가 형성되었습니다. 교도관들이 질서를 유지하려고 했지만 워낙 많은 재소자들이 좁은 복도로 몰리다 보니 통제가 쉽지 않았습니다. 나는 가능한 한 벽 쪽으로 붙어서 조용히 이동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혼잡한 상황에서는 무엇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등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으악! 순간적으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누군가가 제 등에 날카로운 쇠꼬챙이를 찔러 넣었습니다. 깊숙이, 정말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본능적으로 몸을 틀어 돌아섰습니다. 범인을 잡아야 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통증보다는 분노가 앞섰습니다. 내 손이 누군가의 옷깃을 붙잡았습니다. 이 새끼가. 하지만 인파가 너무 많았습니다. 사람들이 밀려들면서 범인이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나는 그 사내의 인상착의를 기억하려고 애썼습니다. 키 170cm 정도, 마른 체형, 삭은 머리, 왼쪽 볼에 작은 흉터. 그 이미지를 뇌리에 새기는 순간 등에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뭔가 따뜻한 것이 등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피였습니다. 피가 나요. 주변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재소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교도관들이 달려왔습니다. 어디야? 어디가 다쳤어? 등이요. 등을 찔렸어요. 교도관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응급조치를 취했습니다. 병원으로 후송. 구급차 불러. 모든 것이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나는 들것에 실려서 복도를 나갔습니다. 천장의 조명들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구급차 안에서 의식이 가물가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의식 있나요? 눈 떠보세요. 응급구조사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대답하려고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죽는 건 아니겠지? 그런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도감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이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외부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희미했습니다. 응급실의 하얀 조명이 눈부셨습니다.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나를 둘러쌌습니다. 혈압 떨어지고 있어. 수혈 준비. 수술실 준비됐나? 여러 목소리들이 들리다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마취가 시작되면서 의식을 잃었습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회색 연기가 피어오르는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연기가 빨갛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피의 색깔로 물들어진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연기 속에서 제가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설마 척추를? 꿈속에서도 그 생각이 스쳤습니다. 만약 척추를 다쳤다면 나는 장애인이 되는 것입니다. 평생을 휠체어에 의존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공포가 꿈속에서도 나를 괴롭혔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희미하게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병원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입안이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의식이 돌아왔나요? 간호사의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여 보려고 했지만 목이 잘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모셔올게요. 간호사가 나가자 교도관 2명이 들어왔습니다. 복도에서 대기하던 교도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내 상태를 확인하고 전화기로 보안과 계장에게 보고했습니다. 나의 손과 발은 수갑에 채워져 침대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움직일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잠깐 후 의사가 왔습니다. 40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교도관들이 옆으로 비켜서서 의사의 말을 듣고 메모를 했습니다. 정신이 드시나요? 네. 겨우 목소리를 냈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다행히 중요한 장기는 다치지 않았어요. 척추는 괜찮나요? 내가 가장 걱정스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네, 척추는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갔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안도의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장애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칼이. 어떤 칼이었나요? 날카로운 쇠막대 같은 것이었어요. 뾰족하게 갈아서 만든 것 같더군요. 깊이 들어가긴 했지만 각도가 좋았어요. 척추와 중요 장기를 비켜갔어요. 수제 흉기였습니다. 교도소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무기였습니다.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최소 한 달은 입원해야 할 것 같아요. 상처가 깊어서 감염 위험도 있고요. 하지만 잘 회복되면 후유증은 없을 거예요. 한 달. 그 기간 동안은 교도소를 벗어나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복잡한 기분이었습니다. 죽을 뻔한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답답한 톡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사가 나가자 교도관 한 명이 따라 나갔습니다. 나의 입원 날짜에 대해 앞당겨야 한다고 말할 겁니다. 한 달은 너무 길다고, 교도소에도 의무과가 있다고. 그 다음은 의사가 결정할 겁니다. 교도관들은 24시간 나를 감시해야 합니다. 그러니 그들도 내가 무척 싫었을 겁니다. 나는 그들과 다르게 병원이 훨씬 좋았습니다. 비록 병실에만 있더라도 자유로운 환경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고 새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누가 나를 찔렀을까? 왜 찔렀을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 마른 체형의 삭은 머리, 왼쪽 볼에 작은 흉터. 그 사내의 얼굴이 계속 머리에 맴돌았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위해 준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회복이 우선이었습니다. 간호사가 들어와서 수액을 확인했습니다. 아프시죠? 네, 조금요. 진통제 맞을까요? 괜찮습니다. 아픔도 삶의 일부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픔을 통해 나는 더 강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녁 때가 되자 교도관이 들어왔습니다. 기분이 어때? 괜찮습니다. 범인은 못 봤어? 봤습니다. 인상착의 기억해요. 나중에 조사할 때 얘기해줘. 네. 교도관이 나간 후 나는 다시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국면이 시작될 것입니다. 회복 후에 교도소로 돌아가면 분명 상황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나를 찌른 사내와 그 배후 세력들은 여전히 거기 있을 것이고 나는 그들과 정면으로 맞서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각오가 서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어있기만 할 수는 없다는 각오 말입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창밖의 별들을 바라보며 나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회색 연기 속의 평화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붉은 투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도소에서 온 편지 다섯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이 남자는 자신이 철저히 베일에 감춰지기를 바랐지만 세상은 교도소에서조차 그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이 남자도 깨닫습니다. 세상은 인위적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요. 이 남자의 각오처럼 엄청난 사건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6편도 기대해주세요. 늘 하는 말씀이지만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